안녕하세요. 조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조랩 채널에서 이벤트를 해볼까 합니다. 첫 이벤트는 바로 도서 증정 이벤트입니다. 이번 도서는 정은길 작가의 신작 나 혼자 벌어서 산다 입니다. 요즘은 일 인 가구가 오백사십만이나 되는 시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는 말일 텐데요. 결혼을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발적으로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를 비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혼자 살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의 주거 형태나 소비 패턴은 사 인 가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재테크 전략과 일 인 가구를 위한 재테크 전략은 다를 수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 도서인 나 혼자 벌어서 산다 라는 책에서는 이 일 인 가구의 재테크 전략을 소개합니다. 이 책에서는 행복한 싱글의 조건을 크게 두 가지 키워드로 다루고 있는데요. 하나는 현재의 돈이고 다른 하나는 미래의 돈입니다. 현재의 돈에서는 내 집 마련을 위한 돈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미래의 돈에서는 평생 수입을 확보하기 위한 내 일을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나이 먹고 돈이 없어 궁상맞게 살고 싶지 않으시다면, 몇 년째 열심히 버는데 돈이 잘 안 모여 고민이시라면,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는 나만의 집을 마련하고 싶으시다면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서 증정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조랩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아직 조랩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먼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 구독 중이신 분들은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둘째, 책의 기대평 댓글로 남기기. 영상을 보시고 이벤트 도서인 나 혼자 벌어서 산다 책의 기대평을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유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유월 삼십일 토요일에 있을 예정이고요. 총 열 분에게 도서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도서 증정 이벤트에 응모하신 분들은 삼십 일에 올라오는 당첨자 발표 영상을 꼭 확인하셔서 도서를 받을 방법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랩 채널의 첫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